최근 디즈니가 여러 차례 개봉을 연기해왔던 뮬란의 극장 개봉을 포기하고 디즈니 플러스를 통해 공개하기로 결정했다는 소식이 들려와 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번에 디즈니가 이 같은 결정을 한 이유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여파로 주력 사업인 테마파크를 폐쇄하면서 매출에 직격탄을 맞은 데다가 주요 영화들의 개봉까지 줄줄이 연기되면서 상황이 악화되었기 때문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디즈니는 올 이 분기에만 총 사십칠억 이천백만 달러, 한화로 약 오조 육천억 원의 적자를 기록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디즈니가 이에 대한 궁여지책으로 개봉을 계속해서 미뤄왔던 뮬란을 디즈니 플러스를 통해 판매하겠다는 전략까지 내세우게 된 것이죠. 뮬란은 미국과 캐나다, 서유럽 등의 국가에선 디즈니 플러스를 통해 구월 사일 공개될 예정으로 디즈니 플러스가 아직 서비스되고 있지 않은 국가에선 여전히 극장 개봉을 고려하고 있다고 하며, 가격은 정기 구독료를 제외한 프리미엄 패키지라는 명목으로 이십구 점 구구 달러에 책정되었다고 하네요. 참고로 이 같은 내용은 현지 시각으로 지난 사일 진행된 디즈니의 삼 분기 컨퍼런스 콜을 통해 결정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에 밥 차펙은 뮬란의 디즈니 플러스 공개 전략은 일회성 접근에 불과하지만 이를 통해 이십구 점 구구 달러의 가격으로 소비자에게 새로운 영화를 제공하고 플랫폼에 가입한 구독자 수의 증가를 기대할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해당 프리미엄 브이오디의 판매량은 어떻게 변화할지에 대해 모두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것은 매우 흥미로운 부분이라고 언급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이에 포브스지는 디즈니가 결정한 뮬란의 디즈니 플러스 공개와 극장 동시 개봉 방안은 상당히 합리적인 선택이고 최대한의 수익을 보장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며 뮬란의 흥행 여부에 따라 블랙 위도우 역시 디즈니 플러스를 통해 공개될 확률이 매우 높다는 전망을 내놓았는데, 두 작품을 모두 디즈니 플러스로 공개할 경우 현재 육천만 명인 구독자 수가 일억 명까지 증가할 가능성이 있고, 마블의 계속된 연기 소식에 지친 팬들 또한 디즈니 플러스와 극장 양쪽 모두에서 영화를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팬서비스 차원에서도 매우 훌륭한 전략이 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미국의 다국적 투자회사 코엔의 애널리스트 더그 크로이츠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미국 내 대부분의 극장이 이천이십일 년 중반까지 문을 닫을 것으로 예상한다고 했던 것을 고려해본다면 실제로 미국을 비롯한 디즈니 플러스 서비스 국가에선 뮬란에 이어 블랙 위도우까지 공개될 가능성이 매우 높을 것으로 예상되네요. 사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국내에선 디즈니 플러스가 서비스되고 있지 않다는 게 매우 아쉬웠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는데, 상황이 이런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 걸 보고 있자니 오히려 전화위복의 기회가 된 것 같아 내심 다행이라는 마음이 앞서는 것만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